원스 휴먼. 갓게임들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유저들이 선택한 스팀 인기 찜목록 팔 위 사전 예약자 천사백만 명이라는 미친 수치를 보여주는 기대작 원스 휴먼은 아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겁니다. 제가 신작 게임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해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원스 휴먼은 포스트 아포칼립스에다가 생존 요소를 섞은 게임인데 단순한 생존 게임이 아니라 멀티도 되고 괴물도 나오고 싸움도 하는 식으로 재밌는 요소를 잔뜩 넣은 게임이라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폴아웃 시리즈, 메트로 시리즈 같이 포스트 아포칼립스 장르에다가 밥도 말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엄청 좋아하기에 이 게임도 정말 기대 중인데 한글이 없는 테스트만 진행을 해서 우리나라는 해볼 기회가 없었어요. 영어를 잘한다 해도 해외 서버에서 즐겨야 하기에 핑 상태가 매우 안 좋았죠. 그렇게 실망만 하고 있던 와중 최근에 기쁜 소식이 떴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스팀 넥스트 페스트에 원스 휴먼이 참가하고 테스트 버전과 다르게 한글 번역도 되어 있다고 합니다. 유월 십일일 오전 두 시부터 유월 십팔일 오전 두 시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 하실 분들은 이때 꼭 참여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좋은 기회를 얻어 먼저 선행 플레이를 해볼 수 있게 되었는데 역시나 기대처럼 재밌습니다. 단순 테스트 버전인데도 벌써 수십 시간 즐겼어요. 여러분들이 데모를 즐기기 전 무슨 게임인지 제 영상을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팀 기대작 원스 휴먼 같이 살펴보시죠. 게임을 설명하기 전 저는 테스트 버전이라 영어가 나오고 해외 서버라 핑도 구리지만 여러분들은 저와 다르게 한국어도 나오고 핑도 좋을 거예요. 원래라면 스토리를 소개해드리겠지만 생존 게임이라 스토리가 많이 나오지 않게 대충 어떻게 시작하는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갑자기 하늘에 이상한 문이 열리면서 다른 차원으로 가는 포탈이 열리게 되고 이때 스타더스트라 불리는 외계 생명체들이 지구를 침범하게 됩니다. 스타더스트들은 준내 세서 막기도 힘든데 사람을 넘어서 동물과 식물까지 감염시키는 미친 능력을 가지고 있기에 반스런을 취했지만 스타더스트의 능력이 너무 강하여 순식간에 위아래로 찢기게 됩니다. 그래도 끈질김의 대명사 인간은 포기하지 않아요. 감염을 버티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생겼고 버티는 걸 넘어서 스타더스트의 힘까지 이용할 수 있는 초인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metahuman이라 부르는데 주인공이 metahuman이 되면서 게임이 시작돼요. metahuman인 주인공이 스타더스트 이 상도덕 없는 새끼들은 대체 뭔데 지구에 노크도 없이 쳐들어왔는지 지구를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생존 게임이라 스토리가 그다지 중요한 것 같지는 않지만 세계관은 알아야 이해가 될 거고 스토리가 계속 나오긴 합니다. 메인 퀘스트가 있어서 메인 퀘스트를 깨면 컷신과 스토리가 조금씩 나와요. 풀 더빙도 되어 있어서 스토리에 좀 신경을 썼다는 게 보입니다. 캐릭터들의 모델링은 추후 업그레이드 예정이고 자주 보는 게 아니라서 크게 신경 쓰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픽까지 더 좋아진다면 몰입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인물 모델링과 다르게 배경 그래픽은 마음에 듭니다. 제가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장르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 때문인데 이 게임도 어두운 분위기를 잘 표현했습니다. 그래픽도 괜찮고 누가 봐도 우리 지구 개같이 망했다는 게 딱 보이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세상에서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은 무서움, 외로움 이런 게 찌릿찌릿하거든요. 무너진 건물, 감염된 동물과 식물, 부서진 자동차와 도로 등등 분위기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런 분위기는 다른 게임에서도 잘 꾸며놨기에 이 게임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앞서 말한 스타더스트가 핵심이에요. 스타더스트, 즉 괴물이라고 보면 되는데 다른 생존 게임에서 괴물들은 좀비, 외계인, 식인종 이런 것들이라 어느 정도 예상이 갑니다. 근데 이 게임은 많이 달라요. 좀비 같은 놈들도 있지만 얼굴에 손전등을 달고 다니는 괴물, 우산이 머리에 달렸고 날아다니는 괴물, 인간의 얼굴이 달려있지만 몸은 거대한 거미 괴물, 비행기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고래 같은 행동을 보이는 괴물 등등 진짜 독특하고 기괴한 괴물들이 많습니다. 다른 게임에서는 보기 힘든 진또배기 괴물들이 나오니까 포스트 아포칼립스 분위기가 더 사는 것 같아요. 더욱 재밌는 건 이 괴물들이 이상한 곳에서 튀어나온다는 겁니다. 제가 초반에 만난 거대 괴물 중 한 놈은 스크린에서 튀어나와 저의 심장을 후려친 적이 있고, 작은 놈은 상자 혹은 냉장고에서 튀어나오기도 하며 도로를 가다가 버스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짐승처럼 걸어다니는 거대 버스와 큰 집이 보여서 언덕으로 올라가 보니 거대한 집이 움직이기도 했죠. 이런 식으로 상상도 못한 식으로 튀어나오고 너무 자유분방하게 생겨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구경하는 용도는 아니에요. 이놈들을 잡으면 보상을 주기에 탐험하는 맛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대 버스를 후려치면 버스가 멈추고 안에 있는 상자를 먹고 도망갈 수 있습니다. 맵도 진짜 개넓어요. 맵 크기가 이백오십육 제곱킬로미터라고 하던데 이 정도면 포트나이트보다 열 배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넓어서 도저히 걸어다닐 수가 없기에 차를 타고 다녀야 합니다. 처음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고 오토바이도 좋지만 나중에는 일반 차량들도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런 차들은 개조하여 더 빠르게 만들 수 있고 이쁘게 꾸밀 수도 있어요. 오픈 월드에서 하게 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로 제일 많이 하게 되는 건 파밍입니다. 이 게임은 크래프팅 요소가 있는데 대충 들어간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크래프팅 게임의 대부분이 들어있어요. 농사도 지으면서 작물을 캘 수도 있고 사냥을 해서 고기와 가죽을 얻을 수 있고 얻은 재료들로 요리를 해먹을 수도 있고 정신력도 있게 잠도 자야 하고 자신만의 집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밍이 정말 중요해요. 기본적인 나무 캐기, 광석 캐기는 기본이고 각종 집 뒤져서 고철, 쓰레기들도 전부 주워야 합니다. 쓰레기를 줍는 이유는 이 게임에는 쓰레기를 갈아서 재료로 쓸 수 있거든요. 폴아웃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폴아웃도 모든 재료를 다 줍고 쓰죠. 이 게임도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쓰이는 게 없어요. 전부 다 주우면 됩니다. 내가 주운 모든 것들이 쓸모 있으니까 파밍이 재밌어요. 파밍 좋아하면 아주 만족스러울 겁니다. 대신 단점은 그만큼 파밍할 게 너무 많기에 이 게임은 멀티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멀티로 하면 훨씬 수월할 거고 애초에 공식 서버가 따로 있을 거라 저처럼 친구가 없어도 공식 서버에 있는 사람들과 파티를 맺어 진행하면 됩니다. 파밍 요소 말고도 대규모 필드 레이드와 좀 어려운 거대 보스를 잡는 던전도 있기에 싱글보다는 멀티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초반 지역 던전 보스를 혼자 도전해봤는데 초반 지역이라 할만하지만 확실히 좀 어려웠고 후반 지역은 이놈보다 몇 배는 더 강하기에 솔플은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요. 솔플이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에는 펫이 있기에 펫이 여러가지 일을 도와주거든요. 자원을 캐주는 펫도 있고 버프를 주는 펫도 있고 같이 싸워주는 펫도 있는 식으로 다양하게 있기에 펫을 잘 사용하면 솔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무기와 방어구는 재료뿐만이 아니라 도면도 주워서 만들어야 합니다. 등급이 존재하고 당연히 높은 등급일수록 데미지가 셉니다. 전설총들은 총알이 도탄되거나 총알이 폭발하는 식으로 특수효과도 존재하기에 재밌어요. 도면은 대부분 파밍을 통해서 얻어야 하지만 뽑기로 얻는 도면도 있습니다. 지금 뽑기라는 소리를 듣고 인상이 찡그러졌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뽑기를 봤을 때 개발자님과 일 대일로 면담을 하고 싶을 정도로 화가 났지만 이 뽑기는 우리가 아는 뽑기가 아닙니다. 확률도 오 퍼센트로 매우 높고 게임 내 미션을 깨면 포인트가 쌓이는데 일정 포인트가 쌓이면 재화를 줍니다. 이 재화를 통해서 뽑을 수 있는 거예요. 즉 게임을 열심히 한 사람들만 뽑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올킬된 게임이네요. 파밍 말고 많이 하는 건 전투입니다. 전투는 주로 총을 이용해서 싸우지만 근접 무기도 있기에 근접 무기를 사용해도 됩니다. 신기한 건 가끔씩 괴물들을 잡으면 괴물들의 부품이 떨어지는데 주인공은 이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스토리에 말했듯이 주인공은 metahuman이라 이런 식으로 신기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스킬도 찍을 수 있는데 스킬은 제작에 관련된 스킬을 찍고 진행하다 보면 패시브 스킬이 열리는데 총 데미지 향상, 재장전 속도 향상, 적을 죽이면 치명타 확률 증가 이런 스킬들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총 종류를 쓰고 어떤 스킬을 끼느냐에 따라 자신의 캐릭터가 완성되는 거죠. 게임은 전체적으로 재밌는데 결국 하다 보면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걸 느낄 거예요. 처음에는 재밌지만 결국 반복 파밍을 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게임은 피브이피가 있습니다. 피브이피를 싫어하면 안 해도 돼요. 애초에 피브이와 피브이피 서버가 나뉘어져 있기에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모든 콘텐츠를 즐길 거고 더욱 오래 즐기고 싶다면 피브이피까지 하는 게 더 재밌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게임 굉장히 좋지만 사소한 단점들이 좀 보였고 이 중에 사소한 단점이 아니라고 느낀 부분은 에이아이입니다. 몬스터들이 기괴하게 생겼고 이상한 소리도 내서 무서운 느낌은 들지만 에이아이가 멍청해서 좀 아쉬워요. 엄청 가까운 거 아니면 잘 안 달려들고 속도도 느려서 컨트롤하며 잡기 쉽습니다. 기괴한 몬스터들이 스토리답게 강하고 무서웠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한 샌드백으로 바뀌는 순간 게임 최고의 장점이 하나 사라지는 거라 생각해요. 자, 정리해봅시다. 스팀에서 기대받고 있는 원스 휴먼 재밌었습니다. 생존, 포스트 아포칼립스 이 두 개를 좋아하면 무조건 해보세요. 기괴한 몬스터 덕분에 분위기가 지리고 크래프팅 요소가 많아서 생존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멀티로 하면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정식 출시 때는 멀티로 즐길 것 같습니다. 해보고 싶은 분들은 유월 십일일 오전 두 시부터 유월 십팔일 오전 두 시까지 진행되는 데모 버전 꼭 참여하시고 유월 십일일 오전 두 시부터 유월 십이일 오전 두 시 중에 세 시간 이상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정식 버전에서도 사용 가능한 특별 보상도 준다고 하니 꼭 참여해봅시다. 참고로 출시일은 칠월 십일입니다. 피씨 버전이 출시되고 사전 예약도 진행 중이니 이것도 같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식 출시되면 지금보다 더 좋아질 테니 매우 기대가 됩니다. 끝!